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최대 한인 포털인 뉴욕코리아에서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미주지부의 김병순 원장과 정통사암침에 대한 인터뷰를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김병순 원장은 사옥 김영관 선생의 장남입니다.
미국 사회 속에 우리 동양 한의학을 전파하여 침술계의 명의로 불리고 있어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한의학계의 명인 김병순 한의원 원장을 본 기자가 만나보았다. 김 원장이 운영하는 한의원엔 각처에서 침술을 받고 치유를 원하는 환자들은 물론 정통사 암침을 배우고자 하는 남미의 한의사, 양의사, 일반인들로 한의원은 연일 예약과 더불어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최근 미국 워싱턴주 메릴랜드에서 오클라호마로 한의원을 이전 개원한 김병순 원장은 환자를 돌보느라 바쁜 중에도 당사와의 인터뷰를 K 허락해 주었다. 안녕하세요. 김병순 원장님. 바쁘신 중에도 인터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동양의학에서 중추적 역할을 하는 사암침법에 대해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또한 정통사암오행침구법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요?
한의학 중에서 침술 분야가 있는데 침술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암침은 매우 독특한 역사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사암침에 대한 소개에 앞서서 한의학의 철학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의 DNA가 우리 몸의 정보를 가지듯이 우리 몸이 우주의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우주가 음양오행으로 구성되어 있고 따라서 우리 몸도 음양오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오장육부도 우리 몸의 일부이기 때문에 오행혈이 있다는 것이 한의학 침술의 실점입니다. 역역에는 한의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었으나 이 음양오행 이론을 어떻게 진단과 치료에 적용해야 하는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사명당의 속가 제자로 알려진, 이름은 알려지지 않고 호만 알려진 사암도인께서 동굴 속에서 13년간의 면벽수도 끝에 발명한 침술이 오행침술이며 사암도인의 호를 따서 사암침 또는 사암침법이라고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사암도인 사후 그 명맥이 완전히 끊어졌다가 1950년대 초반 부산의 소곡 이재원 선생께서 근대에 들어 처음으로 사암도인의 책 두 권을 발견하고 연구하고 후학을 양성하셨는데 사후 김영관 선생이 부인과 함께 사사받았으나 불행하게도 김영관 선생만 사암침을 계속 연구, 발전시키면서 후학을 양성했었습니다. 사암침이 많이 알려지게 되자 너도 나도 사암침을 할 수 있다고 나서게 되어 사암침의 정통성을 가진 유일함을 나타내기 위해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라는 이름을 걸고 후학을 양성함과 동시에 정통사암침이라고 차별화된 침술 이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흔히 그저 일반적으로 침술로만 많이 알고 있었는데 정통사암침이야말로 차별화된 침술법임을 알게 되었네요. 정통사암오행침은 침술 중에서도 어떠한 부분에서 일반 침술법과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우리 몸의 오장육부는 각각 오행혈이 있는데 이 경혈들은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 그리고 발끝부터 무릎까지에 있으며 거의 대부분의 치료에 이들만 쓰는 것이 가장 큰 특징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환자가 누워서, 앉아서, 그리고 서서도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정통사암침의 다른 특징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참고로 치료의 사전적인 의미는 병이나 상처를 잘 다스려 낫게 함임에도 불구하고 실생활에서는 증상을 경감시키려는 행동으로 쓰여지는데 의사들은 마땅히 환자를 잘 다스려 치료하여 낫게 해야만 할 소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경황이 많습니다. 1. 증상 개선만을 목적으로 하는 대증요법이 아닌 오장육부에 대한 근본적인 치유를 하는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침술입니다. 2. 치료의 목적이 환자가 완치되어 모든 처방약과 의사들로부터 해방되는 것이며 성공률이 거의 100%입니다. 3. 불치병 또는 난치병이라고 하는 질병들도 거의 대부분 치료할 수 있습니다. 4. 치료 효과가 그 자리에서 나타나는 것은 물론 상상을 초월하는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5. 환자가 수십 가지의 증상들이 있어도 모두 동시에 치료합니다. 6. 치료 성공률이 거의 100%입니다. 7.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환자가 보고하지 않은 증상들도 동시에 치료합니다. 8. 감정, 지능, 정신적인 증상들도 치료합니다. 9. 환자의 운동 능력을 개선할 수 있어서 지구력, 판단력, 집중력, 민첩성, 정확성, 유연성, 심리적 평정심, 더 강한 심장과 근육, 월등한 신경 능력, 스피드, 파워, 안정성, 가동성, 부상 방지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0. 비만 또는 과체중도 동시에 치료되며 평균 1일 1파운드 감량이 됩니다. 11. 한의학 지식이 없는 일반인들을 포함해서 단기간에 배우기가 쉬워 누구든지 쉽게 명의가 될 수 있으며 늦어도 1개월 이내에 어떤 환자든지 치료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됩니다.
선생님께서 미국 및 세계에 사암침법을 전파하시고 침술로서 많은 환자를 치료하고 계신데 그 사례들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하도 환자의 증상들이 다양해서 일일이 다 열거할 수 없을 정도지만 환자가 극도로 희의적이고 비관적이지 않는 한 대부분의 경우 모두 완치시켜 왔습니다.
환자 중 어떠한 질병들, 희귀질환 등 어떤 질환들에 대해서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도 서로를 미워해서 처음 보는 사람들에게도 부끄럼 없이 자랑스럽게 우린 조만간에 이혼할 것입니다 라고 했던 부부가 있었습니다.
우연히 부부가 함께 치료를 받았는데 한 달 후에는 우리 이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간이 건강하지 못해서 화를 쉽게 내던 것이 치료를 받은 후로 간이 건강해져서 화를 내지 않으니 부부싸움을 할 일도 없어지게 되어 이혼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었습니다. 희귀질환들은 MTHFR, 다발성 경화증, 갑상선기능 저하증, 복시, 엘러스 단로스 증후군, 자폐증, 섬유근육통 ADHD, Auditory Processing Disorder, Mast Cell Activation Syndrome, 파킨슨병, 치매, 식도이형 불능증, 간질, 공황장애, 척추측만증, Central Nervous System Disease, 횡단성 척수염, 크론병, Mixed Connective Tissue Disease 등입니다.
김병순 원장 선생님께서 정통사암침 한의원을 현재 운영하고 계신데 언제부터 한의원을 개설하셨는지요?
사후 김영관 선생은 제 아버지시며 2003년에 뒤늦게 정통사암침을 아버지로부터 배운 후 2004년부터 미국과 남미의 한의사, 양의사, 일반인들에게 정통사암침을 가르쳐왔으며 2012년에 영어로 된 책인 코사, 실버블렛을 출판했으며 2013년부터 한의원을 개설했습니다.
현재 팬데믹을 비롯하여 많은 희귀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께 특히 건강에 도움이 될 조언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의사들의 책임은 환자의 오장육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야 하며 또한 환자들이 환자가 된 근본 원인에 대해 의사가 조언해서 환자들이 스스로를 더 이상 해치지 않도록 해야 하지만 많은 의사들이 이 부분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관심이 있다고 해도 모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환자들의 증상 개선에만 급급한 실정입니다. 의사는 신이 아니며 어떤 의사도 완벽한 의사가 아니며 의사가 하는 모든 말과 의료행위가 또 반드시 올바른 것도 아니므로 이 의사는 나에게 과연 올바른 치료행위를 하고 있는가라고 한 번쯤 생각해보고 환자 자신이 보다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의사는 환자보다 많은 지식을 가질 수는 있겠으나 그 지식의 정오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의사들은 극히 드물며 깨달은 환자들이야말로 오히려 누구든지 의사보다 똑똑하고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의사 말대로 한다고 해서 예방이 되거나 다 낫게 되면 이 세상에는 환자가 단 한 명도 없어야 하는데 세월이 갈수록 환자의 비율은 급증해왔고 희귀병이 더 이상 희귀병이 아닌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으며 이 문제점은 세월이 갈수록 더 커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자신의 목숨은 오직 자기 것이며 자신의 건강과 목숨을 의사에게 전적으로 맡기지 않아야 합니다. 스스로의 소중한 몸 관리에 대한 지식은 물론 노력하는 환자는 의사보다 더 똑똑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를 해치는 행동을 멈추지 않는다면 어떤 의사도 환자에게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천장에서 비가 새면 왜 비가 셀까? 라는 궁금증을 가져야 정상이지 무조건 업자를 부르는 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동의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아프게 되면 무조건 의사에게 먼저 갑니다. 우리가 아플 땐 의사에게 가야 한다고 세뇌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왜 내 혈압이 높지? 무엇을 내가 잘못하고 있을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극히 드뭅니다. 환자 스스로가 자기 관리를 포기하고 의사에게 관리를 전적으로 맡기기만 하면 건강을 되찾을 수 없습니다. 현재 팬데믹으로 난항 중인 코로나도 무서운 질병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무섭고 전 세계에 퍼져 있다면 현재 최소한 10억 명이 유명을 달리했어야 합니다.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되었다고 해서 모두가 코로나에 걸리는 것도 아니며 코로나에 걸렸다고 해서 모두가 죽는 것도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성공적으로 이겨냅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실험용 백신 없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환자가 의사보다 똑똑해야만 자신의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떤 질병이든 환자가 의사만 믿지 말고 자기 스스로 몸 관리에 힘쓰고 평소에 똑똑한 관리를 해야 한다는 선생님의 말씀이 그야말로 가슴에 새겨집니다. 선생님, 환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좋은 말씀 좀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고혈압약 10분 안에 끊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젊고 건강하고 혈압도 정상인 청년이 부상을 당해 극심한 통증에 시달릴 때엔 혈압이 올라갑니다. 빨리 부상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도록 몸이 알아서 혈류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맥박도 혈압도 올라가야 합니다. 이때엔 혈압이 올라가지 않으면 부상 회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혈압약을 아무도 권하지도 먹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증상도 없고 자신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데 또 양방 검사에서도 모든 것이 정상인데 혈압이 높습니다. 이때에도 혈압약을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양의학이 아무리 발전했어도 완벽한 진단은 없으며 양의학의 검사 결과 모든 것이 정상으로 나왔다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을 정도로 양의학이 발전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할 뿐이며 오장육부 어딘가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몸이 치료하기 위해 혈압을 높였을 따름입니다. 전쟁이 나면 군인들에게 사상이 발생합니다. 군인들의 사상을 방지하기 위해 후퇴를 하게 되면 전쟁에서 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있어서도 고혈압약을 쓰면 안 됩니다. 게다가 모든 고혈압약은 부작용이 따릅니다. 누가 부작용을 얼마나 심하게 겪을지 또 어떤 부작용을 겪을지 아무도 모르는 것이 서양의학의 과학입니다. 설령 부작용을 느끼지 않는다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니며 아직까지 부작용을 느끼지 못했을 따름입니다. 고혈압은 질병이 아니며 싸워서 무찔러야 할 적도 아니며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키기 위한 우군이며 아군이며 고맙게 생각해야 할 우리 몸의 자기 치유 활동입니다.
드물지만 세계 각지 출신들의 양의사들이 이곳에 환자로서 방문을 하는데 제 설명을 들으면 그날 당장부터 고혈압약을 모두 다 끊습니다. 제가 고혈압약 복용 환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1. 고혈압약은 언제든지 끊을 수 있다. 2. 고혈압약은 즉시 끊어야 한다. 물론 환자가 건강한 식생활을 즉시 시작해야 하고 정통사암침과 같은 좋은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따릅니다. 고지혈증약도 고혈압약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사족이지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립니다. 환자들은 언제든지 의사보다 똑똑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처럼 귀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